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신태용 키우기 계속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거 답을 먼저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. O O X O O X X O O O로 알고 있는데 일단 O로 O O X X 그 다음 다 O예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퀴즈 보상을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삼 층 갑니다. 와, 이게 팔십 퍼센트 아니야 이거? 이게 떨어져? <laughs> 저건 좀 올 것 같은데. 아, 저게 떨어진다고? 자, 그리고 이거까지 해볼게요. 과연? 아, 틀렸구나. 와, 씨, 하나밖에 안 맞았네. 그냥 재배치가 가장 나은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했고, 네, 이런 식으로 했고, 보상은 삼억 주네요. 그래도 삼억 정도 주고 이런 식으로 줍니다. 일단은 이거 말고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